봤어? 이게 바... 사양 업글.
끊임없는 일.
공연을 시작합니다.
끝나지 않아. 아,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좋아해, 합주. 열려라 참깨. 막아주겠어. 깨구리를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뱅글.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 깨구리를. 물결 메아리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뱅글. 영광이지? 그렇지. 예쁜 거 처음 봐? 열려라 참깨. 깨구리를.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빙글뱅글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깨구리를. 발전이 없네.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보긴 뭘 봐?
생명.
열려라 참깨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빙글뱅글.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 깨구리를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아름다운 자세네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열려라 참깨. 빙글빙글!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에그르르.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 빙글빙글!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캬! 어쭈.
연구할 만해. 본질은 한결같지.
헉. 에그르르. 망가질 수 없지. 어?
재밌어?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...
아, 건방지네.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재밌어?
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어.
안식의 날.
화근을 잘라내지. 내가 나설게. 우린 할 수 있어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알겠지.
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적은 피할 수 없어.
안식의 날.
확인을 잘라내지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. 너로 정했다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보고 있나?
급소를 찌르는 건 항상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부름을 받았으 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되세요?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내가 나설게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장애물이 가득하네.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평온이 다가왔도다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조금은 솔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기억력이 나쁘네.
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내가 있잖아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솔직해져 봐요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우리 얕보면 큰코 좋은 소식이야. 보겠지.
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긴장되세요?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수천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급소를 찌르는 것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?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보고 있나?